동네 중에 어디가 조금 더 느좋에 가까운 곳이에요?
무조건 성수죠.
어.
성수는 이미 뭐 사, 오 년 전부터 뜨고 있었고 얼마 전에 가봤어요?
음.
또 달라졌어.
더해요?
더 힙해지고.
어. 계속 변하는구나.
그래서 여기는 네버 다이구나.
어.
예.
아, 저는, 저는 약간 좀 해방촌 쪽인 것 같아.
역시.
어.
그러니까는 이제 막 꿈틀꿈틀하는데 더 관심이 가는 것 같아.
음.
음.
한창 막 자리 잡은 데보다.
꿈틀거린다 그러잖아.
네.
너무 오래 꿈틀거리는 거야. <laughs> 아니 좀 이 정도 꿈틀댔으면 이제 좀 해야 되는데 여전히 꿈틀대고 성수동은 계속 이제 막 갓 잡아 올린 고등어처럼 막
아, 태동만 해. 나와야 돼.
아니 근데 우리 그거는 현무 씨가 너무 이제 유행을 쫓는 분이기 때문에 뭐 좀 뭐 더 핫해야 돼요 뭐 이런 것 같은데요.
팔딱거리고 있는 거야. 예. 핫, 핫, 핫.
해방촌은 계속 꿈틀거리기만 할 수도 있어요.
오, 거봐, 거봐. 내 말 맞지?
그러니까 나 이런 꿈틀거리는 게 좋다는 거지.
아니,
오히려.
어.
만개해야지.
그러니까 그게 음. 성수동과 해방촌의 가장 큰 차이점은 땅이 기울어져 있냐 평지냐 차이거든요.
네네네.
아.
그러니까 기울어져 있으면은 상권으로는 잘 안 돼요. 음. 옛날에 그런 풍수지리에 물을 부어서 물이 흘러가면은 장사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런 얘기가 있어.
어?
왜냐면은 한쪽 방향으로 기울어져 있다는 얘기는 거꾸로 올라가는 사람들이 없다는 얘기, 힘들기 때문에.
어, 처음 들어봐.
근데 그걸 해결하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뭐예요?
에스컬레이터를 두면 돼요.
아, 홍콩 그것처럼?
네.
미드레벨?
그렇죠. 그 올라가는 길이 어려운 걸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간 다음에 걸어 내려오게 하면 되니까 그거를 기술적으로 극복할 수는 있죠.
음.
홍콩 미드레벨 거기는 엄청 경사인데 사람 엄청 많잖아요.
그렇죠.
가기가 좋으니까.
네, 가기가 좋으니까.
그럼 박사님 픽은 성수예요, 해방이에요?
각각 매력이 있다.
어.
그 성수는 주변에 건대 입구나 이제 중랑구까지 올라가는 그걸 보는 거고 강남 배후로.
그렇죠. 그렇죠.
해방촌은 후암, 해방, 이태원 세트로 왔다 갔다 하는 그 추이를 보는 게 있기 때문에 각각 매력이 있다. 그러니까 언덕이냐 평지냐 서울 view가 보이냐 한강이 보이냐 view이기 때문에 이거는 일 대일 비교라기보다는 각각 취향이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음.